안녕하세요. 배당이 변하기 전에 알려주는 닌자, 배변닌자입니다. 계속해서 추천 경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경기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라치오 대 우디네세. 최근 3경기 무승하며 주춤하고 있지만 상대 전적 5시 분으로 압도적으로 강했던 라치오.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하지만 원정 경기 1무 4패로 원정에서 약했던 우디네세. 라치오 승을 추천합니다. 포르투 대 리버풀. 지난 리버풀과의 챔스 원정에서 2시 분패배를 당하고 다득점이 필요한 포르투. 첼시와의 경기 후 3일 만의 경기라 체력적 부담이 있지만 첼시까지 제압하며 최근 5경기 5연승 좋은 흐름의 리버풀. 리버풀 승무를 추천합니다. 맨체스터 시티 대 토트넘. 지난 챔스에서 토트넘전의 패배 이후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3-1 승리를 거두며 다시 컨디션을 올린 맨시티. 지난 맨시티전 이후 로테이션을 가동해서 허더스필드를 4시 분으로 제압하지만 케인과 알리가 부상인 토트넘. 맨시 승무를 추천합니다. LA 다저스 대 신시내티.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0.320 팀 타율 0.292 투타에서 준수한 활약을 하며 새 연승 중인 LA 다저스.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4.40 팀 타율 0.231 투타에서 부진하며 새 연패 신시내티. LA 다저스 승을 추천합니다. 뉴욕 양키스 대 보스턴 알. 지난 경기 타선이 살아나며 11안타 3홈런을 기록하며 승리 뉴욕 양키. 최근 5경기 타율 0.203 홈런 3개 타선이 완전 침체하며 지난 경기 무득점 패배 보스턴 알. 양키스 승을 추천합니다. 디트로이트 대 피츠버그. 지난 등판 4이닝 3실점 3 자책 스펜서 턴불 선발 디트로이트. 지난 등판 6.1이닝 2실점 2 자책 디트로이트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트레버 윌리엄스 선발 피츠버그. 피츠버그 승을 추천합니다. 템파베이 대 볼티모어. 최근 5경기 선발 방어율 1.05 팀 타율 0.296으로 4승 1패 불펜이 조금 아쉬운 템파베이. 최근 5경기 팀 타율 0.229 홈런 4개 타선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볼티모어. 템파베이 승을 추천합니다. 마이애미 대 시카고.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4.68 팀 타율 0.229 투타 모두 부진하며 1승 4패 마이애미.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1.60 팀 타율 0.250 투타 모두 제 기능을 하며 4승 1패 시카고시.
시카고 승을 추천합니다. 애틀란타 대 애리조나. 지난 등판 5.22이닝 4실점 내 자책 케빈 거스만 선발 애틀란타. 지난 등판 6이닝 6실점 6자책 잭 고드레이 선발 애리조나. 애틀란타 승을 추천합니다. 텍사스 대 LA 에인절스. 지난 등판 6이닝 1실점 1자책 올 시즌 LA 에인절스전 7이닝 2실점 2자책 랜스 린 선발 텍사스. 지난 등판 4.1이닝 6실점 6자책 지난 텍사스전 4이닝 8실점 8자책 맷 하비 선발 LA 에인절스. 텍사스 승을 추천합니다. 배변닌자는 합법적인 스포츠토토 경기만을 지향하며 배팅은 하고 싶으나 경기 분석을 할 시간이 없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스포츠 예측 가이드라인, 추천 경기를 잡아드리는 경기 분석 채널입니다. 미리 진행되는 프리뷰 방송이기 때문에 라인업 등 경기 상세 분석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본 영상은 경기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참고자료일 뿐입니다. 경기 결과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